이따가 이따가 이거 이따만.
한 먼지가
어 이거 쏟으면 안 돼. 좋아, 좋아. 쏟아지면 안 되고. 응, 봐봐. 달팽이다, 그치?
뭐 있지?
어.
아빠 하얀색은 뭐예요?
심 하얀색이 달팽이야. 저 등은 껍데기고 집이야 집.
언제?
오, 정우야.
어, 아빠.
음, 만지면 안 되고 보는 거야.
어. 여기 있는 건 나 달팽이다.
음.
저기 있는 건 정 달팽이. 근데 아빠 달팽이, 엄마 달팽이, 형 달팽이는 없네.
진우 좋아?
네. 하나 달팽이 이건 어디 있어요?
음. 응?
달팽이 입.
달팽이?
네.
저기 있잖아.
어디 있어요?
여기. 지금 자고 있는 것 같은데?
뭐 자고 있는 거지?
음.
우리 저.
음.
근데 이게 왜 여기 뿔?
아이고, 뿔이 혔네.
네?
뿔이 휘어서 태어났어.
공자!
잠깐만 앞에 하지 마.
엄마, 엄마요.
우와, 움직이지, 달팽이. 진우 해봐.
응.
정아야, 시형 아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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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진우 이거 망갔어, 엉덩이.
엄마, 정답, 넌 여기 봐. 알겠지? 여기 비켰어. 돼. 여기 봐도 돼. 저기 달팽이 봐도 돼. 응? 왜 이렇게 돼 있는 거지?
진우야, 왜 그래?
저기 정선생 도와줘.
어떤 거?
저 정선생 도와줘.
대체 저 사람 누구야?
정선생 도와줘.
이거? 이거 아니, 가든. 이거 사람 어, 스푼. 아,
먹으라고. 아!
어? 너 왜 형 때려, 인마? 정우 왜 형 때려?
응. 아빠 장수 선생님 뿔 왜 이렇게 돼 있어요?
진우야, 밥 먹는다. 밥 먹은 거 봐.
네?
어, 밥 먹어. 입 봐.
근데
입 보여?
네.
핸드폰, 핸드폰 봐봐. 입 보여?
네.
입 보이지, 그치?
네.
입 보여? 핸드폰 봐봐, 카메라. 입, 입 보여?
왜, 왜 달팽이 입을 왜 이렇게 했지?
음.
입.
음.
근데 이렇게 하면 한 달팽이 목 아플 수 있는데. 아빠 장난 선생님 왜 이렇게 돼 있어요?